오늘은 우리 집 인테리어 할 때 타일 고르는 법, 시공 시 중요한 점, 시공 후 확인하는 법 등 타일의 기초를 유명 타일 매장 방문과 현장 시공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소백산에 갔다가 사람 구하다가 귀가 다 동상 걸려서 터졌어요.
조난당한 사람을?
네.
대단한 일 하셨다.
타일 살려면 어디로 연락하라고요?
대선 세라믹이요.
타일도 구해주시니까 대선 세라믹으로 꼭 연락주세요.
사람도
예.
나도 구해주고.
여기는 <laughs> 일단 오늘 여기 어디예요?
윤현상재라고 해서 일반인들도 그 타일 가게 유명한데? 이렇게 많이 아는 곳이.
타일 종류 일단 좀 보여주세요.
이동할게요.
이동 뭐 이런 거 해야 되나? 점프. 슉.
아니야.
<laughs> 박판 타일 중에서 제일 비싼 건 어디 얼마예요?
제일 비싼 거는 이제 12T 2층에 있는데 한번.
여기 있어요? 아, 이것도 타일이에요?
네, 요거는 6mm에서 제일 비싼 거.
와, 이거 얼마예요, 이거는?
장당으로 따지면 110만 원.
110만 원? 와, 이거 간지가 되게 예쁘다. 이게 샘플이고.
요거는 이제 20T 12mm.
아, 여기 20T. 요거 20mm, 요건 12mm. 이게 제일 비싼 박판 타일이에요.
뭐 장당 거의 한 뭐 130, 150.
유광이냐 무광이냐에 따라서도 가격 차이가 나겠네요.
유광이 더 비싸.
유광이 더 비싸요.
파는 금액도 비싼데 무거운 거를 시공하려고 하면은 엄청 힘든 거야.
시공비도 많이 나오지. 이런 비싼 거는 주로 어디서 써요?
이건 소비자가 원한다고 하면은 화장실이든 홀이든 로비든 많이 들어가지.
본인 집 인테리어 할 때도?
예를 들어서 뭐 이 화장실 벽이야. 나는 화장실에 요만큼만 쓰고 싶어. 매지가 없이.
네. 매지는 이렇게 타일 사이 빈틈을 메워주는 것을 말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이런 매지 시멘트로 채워줍니다. 타일에 맞춰서 색깔도 선택할 수 있어요. 뒤에도 나오지만 매지는 타일 작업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걸 한 장을 사서 이만큼 잘라서 이건 버려야 되는 거야. 그래도 이 금액은 다 줘야 되는 거야. 보통 우리가 견적을 넣을 때 로스 비용을 넣거든. 타일 로스 20%, 25% 담는단 말이야. 이 버리는 만큼도 같이 사야 되거든. 소비자 부담을 하셔야 돼.
이렇게 포세린이 이렇게 광이 없는 타일을 포세린이라고 네.
포세린 이런 거.
이게 폴리싱, 이제 딱 봤을 때 포세린은 광이 있는 거를 폴리싱 타일이라고 해요.
이거 이제 광이 있다. 둘 중에 뭐가 더 비싸고 이런 건 없어요?
뭐 그런 개념이라기보다는 폴리싱이 비싸다, 포세린이 비싸다라 말할 수는 없고, 내가 기호에 맞게 사용하는데 박판 타일이냐 일반 타일이냐에 따라서 구분을 한번 지어주고, 이게 수입 제품이냐 국산 제품이냐.
네.
스페인 타일 있고 국산 타일 있고 중국 타일 있고 태국, 베트남 타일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이태리 타일이 최고 고급이기 때문에 사이즈나 디자인 여기에 따라서도 가격이 틀려지는 거고요.
많다. 네. 네.
이제 국산 타일이나 중국 타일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 거는 조금 저렴한 편인데 선호를 하지 않다 보니까 이태리 게 최고 비싸죠.
우리나라 거는 좀 비싼 편이에요? 좋아요? 보통 이태리 걸 제일 많이 선호하시겠네요.
두 종류가 더 있어요.
네.
자기질 타일이라고 그러는데 강도가 좀 강해갖고 대부분 이제 우리가 많이 쓰는데 화장실 바닥, 베란다, 보통 이제 300각 타일들을 많이 써요.
자기질?
뒤에 보면 이제 빨갛게.
뒤에 빨갛게 돼 있으면 이게 자기질이에요?
거의 대부분 그렇죠. 창고 바닥.
창고 바닥에 많이 쓴다고요?
예, 이게 저렴하기 때문에 이렇게 비싼 타일 쓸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바닥에는 쓸 수 없고 벽에 쓰는 건데 빨간색인데 좀 틀리죠?
네, 좀 색깔이 좀 밝네요.
타일을 직접 들어보면은 자기질 타일은 좀 무거워요. 강도도 있고. 이 도기질은 주로 이제 벽에밖에 못 쓰기 때문에 이건 좀 가벼워요.
응.
요런 거는 우리가 도매를 이렇게 치면 돼. 이렇게 강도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 날이 살아있어. 근데 요런 거는 깨져버린다고.
도기는 깨지고. 이게 원래 네모나게 돼 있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놨잖아요. 이게 도매 치는 거 V자 모양이라서 V 커팅이라고도 하는 거고, 만약에 V 커팅 안 한 상태로 붙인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
그냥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여기에 이렇게 그냥 이런 면이 보이는 거예요. 안 예쁘잖아요. 네.
이렇게 되는 거죠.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V 커팅을 해야 되는 그 부분에다가 인테리어를 하고 싶으면은 여기 타일은 안 쓰고 웬만하면 포세린이나 폴리싱 타일 쓰는 게,
그리고 이런 게 보통 바닥 같은 경우 보면은 이렇게 턱이 져 있잖아. 이렇게 턱이 져 있는 부분은 특 시공자분한테 이 V커팅 한 안쪽에다가 꽉 채워달라고 해야 돼. 안 그러면은 밟으면 깨져버리거든.
아, 그치. V 커팅 한 부분 얇아져 있으니까.
그런 장단점이 있어, 시공할 때.
요건 좋은 정보다. 장소별로 타일에 대한 장단점 한번 얘기해 주세요. 뭐 예를 들면 화장실 타일.
화장실은 습기가 많잖아. 예쁜 타일을 고르는 건 당연한데 이렇게 모자이크 타일로 매지가 많이 들어가는 타일로 할 거냐, 아니면은 조금 더 큰 타일로 갈 거냐, 그 차이는 뭐냐면 이런 게 나중에 곰팡이가 피거나 색깔이 변질이 돼. 그래 감수할 거면 모자이크 써도 되고 청소하는 거 유지관리 힘들다 하면 큰 타일로 가는데,
그러니까 매지를 최대한 적게 넣기 위해서.
디자인이냐 유지관리냐,
곰팡이 많이 많이 생겼잖아요. 그럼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레탄 매지라고 해서 줄눈 시공이 있어.
네. 네.
그걸 넣으면 이걸 다시 파내. 그걸 다시 매립하지.
아, 매지 시멘트를 다 파내고 하는 거예요?
다 파내. 그거는 좀 덜하지.
우레탄은 곰팡이 안 생겨요? 아, 그러면 어쨌든 곰팡이가 생기면은 우레탄으로 재시공하거나 아니면 방법이 없는 거네?
아니,
처음에 그냥 우레탄으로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처음부터.
애초부터 그렇게 하는 게 금액적으로 조금 더 들더라도 2배, 3배 정도 차이 나요.
더 들어요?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와리 나온다고 하거든 우리가. 이게 지금 600에 600 보면은 기준을 잘 잡아야 돼.
정사각형 600, 600.
요거의 기준은 이 벽이야. 이 벽이 제일 길잖아. 600장 완장이 들어가는 기준을 쫙 잡아놓고.
와리가 정말 중요한 이유, 폭을 260cm로 가정했을 때 왼쪽 그림처럼 기준 타일 60cm를 자르지 않고 깔게 되면 오른쪽 끝 남는 부분이 20cm로 미관상 예쁘지가 않죠. 근데 와리를 잘 생각해서 처음부터 40cm로 기준 타일을 깔게 되면 이렇게 더 정돈된 느낌으로 바닥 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보통 우리가 타일을 붙이기 전에는 오간의 사계불이라고 하거든. 현장 용어인데 벽과 이 벽이 수평으로 일자로 맞는지, 그 다음에 문 입구 보면 또 이렇게 튀어나오잖아. 직각이 맞는지 그게 제대로 맞아야 타일 붙였을 때 예뻐. 경량 작업이나 목 작업 할 때 수치를 계속 재가면서 작업을 해야 돼.
아, 이 벽을 만들 때도.
레이저를 정확하게 재놓고 해야 돼. 일자로 쫙 맞잖아. 그래서 여기에 잘 나온 거야.
자, 오늘 영상 정리하면 타일을 고를 때는 습기나 디자인을 고려했을 때 매지가 많아도 괜찮은지, 또 매지 재료는 매지 시멘트로 할지 우레탄으로 할지, 그리고 V커팅을 해야 하는 부분인지, 또 전체 폭을 고려하여 와리를 어떻게 나눌지 등을 고려하여 고르시면 되고, 시공 시 수직, 수평, 이 잘 맞는지, 그리고 시공 후에는 이렇게 동전으로 잘 시공이 됐는지 확인해 보시면 좀 더 만족스러운 인테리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끝!